자, 이제 필수예제 2번 문제를 풀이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교재는 76페이지죠? 네, 76페이지를 보시면 되고요. 자, 문제를 보면은 일단 다음 자료를 이용하여 매출 총이익을 구하면 얼마인가라고 나와 있는데, 자, 이거는 이제 기출문제이죠. 자, 이 답은 이제 나중에 우리가 구하도록 하고요. 일단 앞 시간에서 배웠던 내용대로 순매입, 순매출, 매출원가, 매출총이익을 그대로 한번 구해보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다들 풀어보셨죠? 네, 풀어봤다라고 가정하고, 자, 먼저 순매입부터 구하겠습니다. 자, 불러주세요. 자, 먼저 총매입이 얼마입니까? 20만원이죠? 그 다음에 매입 환출 및 에누리 매입 할인 빼야 되겠죠? 자, 매입 환출 및 에누리는 얼마가 있죠? 환출이 여기 있네요. 자, 매입 에누리는 없고요. 그 다음에 매입 할인은 얼마가 있습니까? 5,000 돼 있죠? 그럼 환출 5,000원, 매입 할인 5,000원이니까 얼마? 네, 10,000원이죠. 그러면은 순매입액은 얼마가 된다? 네, 19만원 되겠죠? 자, 답이 이렇게 나왔습니까, 여러분? 오케이. 자, 다음에 이제 순매출액을 구하겠습니다. 총매출액이 얼마가 있죠? 50만 돼 있죠? 50만 적을게요. 자, 매출 환입 및 에누리 매출 할인 얼마가 있습니까? 자, 매출 환입은 일단 안 보이죠? 근데 매출 에누리는 보이죠? 얼마? 10,000원요. 자, 매출 할인은요? 2만원 돼 있죠? 요거 두 개 다 하면 3만원. 자, 3만원이 매출이 아니니까 당연히 빼야 되겠죠? 그러면 매출액은 얼마가 된다? 순매출액은 47만원이 되겠습니다. 그쵸? 자, 그러면 당연히 이 순매출액은 원가와 이익을 더한 거기 때문에 기말에 이제 여기다 적어야 되겠죠? 그래서 여기서 매출원가만 빼게 되면은 네, 매출총이익 나오겠죠. 자, 매출원가 구하는 게 제일 중요하죠. 자, 걸어갑시다. 자, 공식으로 가급적이면 구하는 것보다는 요 상품 계정으로 구하는 것이 제일 중요해요. 자, 이거 반드시 외우세요. 앞으로 전산회계 2급, 전산회계 1급, 2급뿐만 아니고 1급, 전산세무까지 자, 선생님하고 수업을 한다면 당연히 계속 이 내용들은 가져가야 될 내용들입니다. 자, 상품은 항상 차변이 뭐다? 창고라고 기억을 하셔야 됩니다. 자, 그럼 먼저 자, 기초 재고액부터 볼까요? 저번 연도에서 팔고 남은 게 넘어온 게 기초상품 재고액이죠. 자, 얼마? 10만원. 자, 이걸 우리가 이제 뭐라고 하죠? 전기에서 이월 되어 왔다 해가지고요. 이걸 다른 말로 전기 이월이다라고도 불러줍니다. 알고 있죠? 자, 그 다음에 모자라니까 순수하게 매입한 게 들어있죠? 얼마? 19만원만큼 순수하게 매입을 했죠.
그래서 우리 창고에는 토탈 얼마가 있었다? 29만원만큼의 상품이 들어있었다. 그 얘기예요. 자, 이걸 우리가 두 개 합쳐서 뭐라고 합니까, 여러분? 합쳐서? 그렇죠. 판매 가능액. 기억나시죠? 자, 판매 가능액이 뭐냐 물어보면은 이거 두 개 합친 거예요. 자, 팔아버리면 매출원가고 팔고 남은 거는 기말 재고이죠. 그쵸? 자, 그러면 팔아버린 거는 얼마인지를 모르니까 팔고 남은 걸 알아야 되겠죠. 그러려면 기말에 뭐다? 재고 조사를 해야 되겠죠. 그게 8만원이에요. 맞죠? 왜? 어차피 대차 평균의 원리에 의해서 차변대변 같아야 되니까, 그쵸? 여기가 29만 되려면은, 그쵸? 자, 기말 재고 8만원이야. 그럼 나머지 얼마죠? 모자란 금액 21만원이죠. 그럼 21만원이 뭐가 된다? 매출원가가 된다. 그 얘기예요. 이제 이해되겠죠? 그래서 얘들은 이제 차변과 대변을 맞추기 위해서 여기다 적는 거지. 그쵸? 자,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매출원가는 21만 나왔고요. 자, 이 21만원이 어떻게 나왔습니까? 저번 연도에서 넘어온 전기 이월, 즉 기초상품에다가 순수하게 매입한 금액 얼마? 19만원까지를 더하는 거죠. 여기까지가 판매 가능액이에요. 여기에서 기말 상품 재고액 얼마? 팔고 남은 거 8만원 빼면 됩니다. 그러면 매출원가는 당연히 21만원 될 것이고, 21만원짜리를 47만원 팔았으니까 당연히 얼마가 이익이에요? 20 얼마? 6만원입니까? 그쵸? 26만원이 정답이 되겠네요. 그래서 매출총이익은 26만원, 네, 4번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할 수 있겠죠? 네. 그래서 이거 공식 반드시 외우셔야 되고요. 자, 이 그림도 꼭 이해하셔야 됩니다, 여러분. 네, 됐습니다. 참고로 이제 요 기말 재고액은 이제 이번 연도에 팔고 남은 거니까 다음 연도로 넘겨줘야 되겠죠? 그래서 이걸 다른 말로 차기로 이월 시킨다라고 해가지고 차기 이월이라고 해요. 원래 자산과 부채와 자본은요, 항상 기말 되면은 남아있는 잔액들을 다음 연도로 다 이월 시켜야 되거든요. 그래서 얘들은 다음 연도에 이월 됩니다. 그럼 얘가 다음 연도에 또 기초가 되고, 다음 연도가 되면 또 모자라니까 또 사오고, 그쵸? 또 팔고, 또 남고, 또 이월 되고, 계속 이렇게 이제 우리의 사업들이 흘러가는 거죠. 그래 보시면 돼요. 그쵸? 그리고 1년 동안 판매한 매출원가는 이 공식으로 구하고, 1년 동안 이익 본 건 이 공식으로 구한다는 거, 뭐 그런 것 정도는 우리가 이제 회계를 배웠으니까 이제 쉽게 구할 수가 있다, 그 얘기예요. 자, 이해하시겠습니까? 네, 다 했습니다. 자, 이 정도 하시면 아마 여러분들 공식 외우는 데에는 크게 뭐 어려움이 있거나 그런 건 별로 없을 것 같아요.